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나스닥, 추세, 그 다음에 금리 인하 시, 주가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스닥. 일단 나스닥 월봉입니다. 월봉. 현재 월봉이, 나스닥은 국장은, 아직 하락 중이죠. 월봉이 음봉이야. 5개월 평선 다 깼어. 국장은. 나스닥은 5개월 이평선, 다시 위로 올라왔어요. 5개월 이평선 다시 위로 올라왔어. 그러면, 첫째 1번 월봉의 5개월 이평선을 깰 때부터 추세가, 아, 지금 추세가 깨니까 위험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다 그랬죠? 얘처럼 확실하게 종가가 5개월 이평선 밑에서 끝나야 됩니다. 확실하게. 살살 깨도 안 되고요. 확실하게 깨야 됩니다. 깨도. 장중에 이렇게 꼬리 달고, 이평선 밑에 쭉 이평선을 깼던 거는 하나, 둘, 셋, 네 개. 아무 소용 없죠. 5개월 이평선을 지지받으면 아무 소용 없어. 이것도 진행형이야. 5개월 이평선을 살짝 깨도 꼬리 달고 올라가 버리면 5개월 이평선, 진행 중입니다. 언제가 됐든지 간에, 1번은 5개월 이평선을 깨는 것부터 하락의 시작이에요. 하락의 시작은. 두 번째, 깼던 5개월 이평선이 저항이 돼야지만 퐁당이 나오죠. 폭락이 됐던 퐁당이 됐던 간에 저항이 돼야지만 두 번째 하락이 나오는 겁니다. 1번 깨는 거, 두 번째 저항이에요. 저항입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이평선으로 봐도 이상무죠. 그래서 이달에 종가가 중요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난주에도. 이상무, 이상 없습니다. 자, 그런데, 9월에 지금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죠. 금리 인하 시 주가는 어떻게 되는지, 그 얘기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자, 지금이, 예. 아, 너무, 너무 좁은가요? 예. 지금이, 2007년도하고 좀 흡사합니다. 예, 좀 많이 닮은 데가 있어요. 예, 지금 이 봉이, 예, 이 봉이, 8월이에요, 8월. 이게 2007년도 8월입니다. 여기가. 요 삼각 표시가 2007년도 8월이에요. 이 삼각 표시가 2007년도 8월인데, 예, 여기가 8월이에요. 8월인데 이 2007년도 8월에 금리 인하를 했어요. 금리 인하. 예. 금리 인하를 했는데 금리 인상을 하다가 조금 횡보하다가 금리 인하를 했어요. 여기서. 예. 쭉 인상하다가 횡보하다가 금리 인하를 이때서부터 금리 인하하겠다. 예. 그래서 인하를 했어요. 2007년도 8월에. 그런데 지금, 예, 지금 현재는 9월이에요. 9월. 9월인데 9월에 금리 인하가 예상이 돼 있죠. 확률이 매우 높아요. 금리 인하. 예. 금리 인하는 호재죠. 예. 맞아요? <laughs> 호재 맞아요? 자, 그러면 금리 인하할 당시 과거의 데이터를 한번 좀 보겠습니다. 예, 금리 인하. 예, 금리 인하했을 때 과거에 어떤 현상이 일어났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이게 금리 인상, 예, 금리를 쭉 올리는 시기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그 인하 시기. 얘는 이 표시는 침체가 왔다는 시기. 침체가 왔던 시기를 표시한 거야. 침체가 왔다는 거는 경기가 안 좋다는 얘기죠. 경기가 안 좋다는 얘기는 주가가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냥 여기는 그래서 침체가 왔다, 주가가 떨어졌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금리 인상할 때는 예, 경기가 좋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하면 경기가 안 좋다는 얘기예요. 반대로. 경기가 안 좋다. 경기가 안 좋으니까 주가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리 인하가 호재가 아니네. 악재네.
여기에서 자, 여기서도 또 금리 인상을 쭉 하다가 조금 횡보하다가 금리 인하를 여기서부터 시작하니까 침체가 왔어요. 침체. 그래서 금리 인하를 쭉 하면서 금리 인하를 계속 하는데도 불구하고 금리 인하하는 기간 중에 침체가 계속 일어났어요. 주가는 하락했다는 얘기죠. 자, 여기도 여기는 웨이브로다가 금리 인상을 웨이브로다가 줬어요. 이렇게. 그래서 최고점을 찍고 금리가 최고점을 찍고 금리를 인하 시작하니까 또 침체가 왔어요. 금리가 웨이브로 갔어, 상승이. 그리고 여기서 침체가 결국은 왔어. 금리 인하할 때 결국은 침체로 왔어요. 침체는 결국은 왔어요. 어디든지 침체는 왔습니다. 여기도 금리 인하 시에 침체, 인하 시에 침체, 결국은 침체 기간도 꽤 길었어요. 자, 여기도 금리 인하 시에 침체, 인상기는 이상 없었고, 인하기에만 침체가 일어납니다. 또 금리 인하 침체, 침체, 금리 인상하다가 인하하다가 멈추고 여기서 또 2차 인하하면서 침체가 결국은 왔어요. 금리, 그러니까 계속해서 금리 인하하니까 침체가 나오네. 여기도 금리 인상하다 횡보하다가 또 2차로 인상했다가 웨이브로, 얘도 금리 인상이 웨이브로다가 했네요. 그러다 멈추다가 다시 금리 인하를 하기 시작한 여기서부터 침체는 결국은 왔어요. 금리 인하 시 침체 오는 건 피할 수 없었죠. 여기도 마찬가지. 금리 인상 멈췄다가 금리 인하 침체 또 왔어요. 여기는 2008년도네, 그죠? 2007년도, 2008년도에 일어났던 얘기야. 여긴 코로나 때 잠깐 침체가 오는 둥 마는 둥, 금리 인하 시기였네, 코로나 때도. 코로나 때도 금리 인하 시기. 자, 그러면 멀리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차트가 안 보이니까 제가 볼 수 있는 거는 2000년도하고 2000 여기 7년, 8년도 요 자리니까 어느 곳에든지 금리 인하 시 호재가 아니라 악재지요. 악재죠. 금리 인하 시 경기 침체를 피한 데가 단 한 군데도 없었어요. 물론 웨이브로다가 잠깐 하락했다가 다시 결국은 올라갔으니까 침체가 안 왔던 거야. 에? 웨이브 오는 거하고는 상관은 없지만 결국은 금리가 최고점에 이르렀을 때 금리 인하를 할 때 다 침체는 다 왔어. 안 온 곳이 한 군데도 없어요. 한 군데 경기가 침체가 안 오고 벗어난 구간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없죠? 이번에는 금리 인하하면, 봅시다. 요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얘기를 어떻게 될지. 자, 그러면 자, 금리 인하가 호재가 아니네. 그죠? 악재네. 금리 인하가 주가가 폭락이 올 수가 있네요. 2008년도에 금리, 여기가 인하 시기야, 인하 시기. 그리고 나서 반토막이 났죠. 2008년도에. 2007년도 8월에 금리 인하하고 두 달만 상승했어. 그러니까 아, 알았다. 금리 인하가 악재는 맞는데 인하 시 바로 폭락은 아니네. 인하 시 바로 폭락은 안 나왔네. 그죠? 금리 인하한다 그래서 그 금리 인하 발표하자마자 폭락은 아니다. 아니다죠. 여기서 증명이 돼. 여기서 8월에 발표를 했는데 두 달간 더 상승했습니다. 여기처럼 된다가 아니에요. 흐름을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흐름을, 경제의 흐름을, 차트의 흐름을. 지금 이쪽에서는 9월이야, 9월. 여기를 지금 9월로 생각하면 됩니다. 2007년도에는 여기가 8월이었어요. 여기가 8월이었다고. 그렇지만 현재는 9월이라고 보면 돼, 9월. 9월에 봉이, 월봉이 하나, 둘, 셋, 네 개. 조금 전에 네 개였죠. 네 개로다가 5개월 이평선을 이렇게 깼다가, 지난번에도 극장에서도 그랬잖아요. 이렇게 막, 블랙 먼데이라 그래서 폭락이 나왔다 그럴 때, 2007년도에 하락하는 거하고 비슷합니다. 2007년도, 2007년도 이 자리, 2007년도 요 폭락하고 비슷했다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락했던 거. 2007년도 폭락이 비슷했다고. 7월과 8월에 걸쳐서, 여기 7월과 8월에 걸쳐서 폭락이 나왔던 게, 이번에는 8월과 9월에 걸쳐서 나왔죠. 이번에는 8월과 9월에 걸쳐서 이게 폭락이 나왔던 거야. 블랙 먼데이가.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알고리즘 테스트인가요? 해가면서 이상한 하락입니다. 극장에서 포지션도 안 잡았는데, 예. 떨어지면 롱 전략입니다. 예. 숏 들어갔던 거 청산하고 다시 롱입니다. 예, 이렇게 계속 방송했었어요.
네. 그러면서 현재 9월까지 온 거예요. 현재 9월입니다. 그러면 9월에 금리 인하 예정이야. 여기하고 비슷해요. 금리 인하가 악재는 맞는데 흐름상 시간이 필요하다는 얘기지. 시간이 바로 폭락은 아니다. 그거 나온다 그래서 바로 폭락은 아니다예요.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뿐이라고. 시간이 웨이브로 갈 경우에만 금리 인하가 웨이브로. 그러면 금리 인하했다가 금리 인상을 또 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갈 때 불을 끄기 위해서 금리가 너무 경기가 너무 과열되니까 경기 과열을 잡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하는 거죠. 금리 인상을 계속 하겠다는 얘기야. 그 경우에만 해당이 됐었어. 그게 아니고 진짜 고점에서 금리가 진짜 고점에서 꺾는 경우에는 이 자리에서는 다 침체가 왔어. 침체 안 온 자리가 없습니다. 에? 안 와요? 다 침체가 왔어요. 아, 이거는 예, 증명이 됐죠. 근데 침체가 오고 폭락이 나온다 그래도 여기서 보니까 바로 폭락이 아니야. 시간이 충분히 주어졌죠. 도망갈 시간 충분히 줬습니다. 도망 안 간 사람이 바보죠. 에? 도망 안 간 사람이 바보지. 여기서 반토막이 날 때 왜 가만히 있었어요? 에? 금리 인하하면 예, 악재인데 두 달 더 상승하니까 계속 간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 여론이 그렇게 만들었나요? 아, 자, 그러면 자, 다시 예, 하나, 둘, 셋, 넷, 9월. 아, 현재 9월이에요. 9월. 금리 인하 10월, 10월, 11월 대선이 있네. 11월에. 자, 그러면 예, 지금 예, 금융 세력들은 미국의 이 차트를 만들고 있는 금융 세력들은 11월까지는 끌고 갈 수도 있겠네. 그죠? 11월까지는 끌고 갈 수도 있겠네. 전 고점을 돌파할 수도 있겠네. 그죠? 여기 전 고점이죠. 전 고점을 돌파할 수도 있겠네. 그리고 첫 번째 신호는 5개월 이평선을 깨는 데부터 시작이죠.
두 번째 신호는 5개월 이평선이 저항이 될 때 퐁당이 나오죠. 이렇게 음봉이. 퐁당 나오고 12개월 이평선에 저항이 되니까 진짜 퐁당이 나오죠. 그게 2008년도에 일어났던 일이에요. 그러면 금리 인상과 주가의 관계가 어느 정도 설명이 됩니까? 자, 그러면 2000년도로 가서 보자고요. 2000년도. 2000년도. 예, 2000년도. 2000년도는 예, 금리 인하가 여기 자리야, 이 자리. 삼각형 표시된 자리. <laughs> 얘는 미리 겼네. 알아서 겼어. 알아서 겼잖아요. 금리 인하 카드 나오기 전에 알아서 긴 거예요. 예, 그러니까 금리 인하가 악재는 맞는데 금리 인하하고 나서도 예, 2000년도에 계속 폭락이 이어졌잖아요. 예? 2000년도에 여기가 고점에서 예, 금리 인하 카드가 얘는 안 나왔고 금리 인하 카드가 늦게 나온 거지. 예, 금리 인하하고 나서도 그 다음 달에 양봉까지도 줬네. 그리고 금리 인하 때문에 양봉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까지는 예, 증명할 수 없지만 금리 인하한다고 할지라도 시간을 두고 하락을 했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침체, 경기가 침체되면서 계속해서 3년간 연봉이 하나, 둘, 세 개, 3년간 음봉이 나왔어. 그러면서 폭락을 했던 겁니다. 3년간. 3년간. 자, 그러면 지금으로 와서 보자고요. 지금 현재 위치로. 자, 그러면 이제 결론하고 빨리 마칠게요. 시간이 다 됐습니다. 5개월 이평선 위에 있죠. 추세 이상무. 누가 뭐래도 추세 이상무. 진행 중. 현재 9월에 금리 인하 카드가 있어요. 네, 금리 인하 나오는 거 악재는 맞는데 그 인하가 나오자마자 그 다음 달에 바로 폭락은 아니죠. 두 군데 다 그 다음 달에 양봉은 나왔어요. 그냥 바로 폭락은 아니에요. 단기. 예. 금리 인하가 약발이, 예. 호재기 단기 호재라는 얘기죠. 단기 호재.
약발이 한 달, 예, 한두 달밖에 안 가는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가 현재 9월이니까 9월에 금리 인하를 하면 10월, 11월 대선이 있죠. 그러면 10월, 11월까지 상승을 하다가 여기서 패턴을 만들고 회전 걸리면 위험하죠. 첫 번째 신호가 5개월 이평선 깨는 데서부터 시작이고요. 5개월 이평선이 저항이 되면 하락이 진짜 하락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국장에서 그동안에 수급으로다가 하락 포지션을 잡고 2번 만약에 패턴만 만들어주면 국장에서 이 패턴을 만들어주고 외인들이 수급으로다가 하방 포지션을 잡고 아래쪽으로 하방 포지션을 잡고 패턴을 만들고 미장에서 올라가다가 여기서 일봉이나 분봉을 가고 봐가지고 타점을 잡으면 되겠네요. 5개월 이평선 깨기 직전에 이거 나오기 직전에 여기서도 요거 들어가는 방법 설명드렸잖아요. 이 음봉 나오기 직전에 패턴이 선명했죠? 패턴이. 그러면 이 음봉 나오기 직전에 국장에서 수급이 외인들이 포지션을 잡고 패턴 만들고 폭락이 나오는 이 자리에 같이 매매하면 되겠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많이 눌렀습니까? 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즐거운 명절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